안녕하세요, 안태환입니다. 오늘은 정말 뜨거운 핫이슈죠. 바로 이재명 정부의 육이칠 부동산 대책을 꼼꼼하게 분석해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대책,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더 멀어지게 될까요? 그리고 상업용 부동산 시장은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궁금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요즘 부동산 시장 체감하셨나요? 서울 아파트값 주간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 이걸 연간으로 계산하면 무려 이십이 퍼센트 오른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특히 성동구, 마포구 등 강북 지역은 한국 통계 역사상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어요. 그뿐만 아닙니다. 가계대출은 매달 오조 원씩 폭증하고 수도권 주택 거래량도 두 배 이상 늘어나면서 전형적인 과열 장세가 나타났죠. 결국 정부는 판단합니다. 세금 규제로는 안 된다. 이제는 금융을 조인다. 그렇게 나온 카드가 바로 육이칠 부동산 대책입니다. 어, 자, 핵심은 대출 조이기입니다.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계대출 총량 규제 강화입니다. 하반기 대출 규모를 절반으로 줄인다고 합니다. 정책자금 대출도 이십오 퍼센트 감축. 대출이 너무 빨리 늘어나서 시장 과열 불씨가 됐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 수도권 대출 담보 대출 한도를 육억 원으로 제한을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수도권 집을 사려고 하면 소득이 얼마든 집값이 얼마든 대출은 최대 육억까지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이 십이억 원인 걸 감안하면 파급력이 굉장히 상당하죠. 자, 세 번째, 갭투자 금지, 실거주 의무 강화. 어, 주담대를 받으면 육 개월 내에 전입 신고는 필수를 하고, 어, 이거를 지키지 않으면 대출을 회수하고 향후에 주담대 대출에 대해서, 어, 제한을 둔다고 합니다. 전세를 끼고 집 사는 투자 방식은 이제 완전히 막혔습니다. 네 번째, 신용대출 한도를 축소한다고 합니다. 연소득 이내까지만 가능하고 신용대출로 부족한 금액을 메우는 것도 어려워졌습니다. 다섯 번째, 주담대 만기를 삼십 년으로 단축한다고 합니다. 장기 만기 설정에 대출 한도 늘리는 꼼수 이제는 안 통합니다. 디에스알을 피하려고 사십에서 오십 년 만기로 받았던 전략 이제는 막혔습니다. 어, 자, 여섯 번째, 어, 주택 추가 구입 시 주담대를 원천 금지한다고 합니다. 이사 목적으로 집을 사더라도 육 개월 안에 기존 집을 팔아야 합니다. 안 팔면 대출을 회수를 하고 삼 년간 주택 관련 대출도 금지한다고 합니다. 다주택자는 아예 대-, 주담대가 안 됩니다. 사실상 엘티브이가 영 퍼센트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일곱 번째, 정책자금 및 생활자금 주담대 한도 축소를 한다고 합니다. 생애 최초 구입자, 신혼부부용 디딤돌, 버팀목 대출도 줄어듭니다. 이주택자 이상자는 생활목적 주담대도 제한이 됩니다. 실수요자에게도 영향이 가는 부분이라 불만이 많죠. 여덟 번째, 전세대출 보증 비율도 축소한다고 합니다. 유월 달엔, 어, 구십 퍼센트, 칠월 이십일일부터는 팔십 퍼센트로 축소하고 보증이 줄면 은행도 대출 꺼려하고 이자율도 올라가게 됩니다.
참고로 이 모든 규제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일부터 즉시 시행이 됐습니다. 가계약 말고 실제 계약금을 납부하고 금융사에 전산을 댄 등록 기준이라고 합니다. 정부 입장은 명확합니다. 투기성 대출을 차단하고 과도한 레버리지를 근절하겠다. 청년층의 박탈감을 이해하지만 악순환을 끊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다. 즉 시장 안정과 투기 억제가 일 순위 목표입니다. 음, 물론 걱정도 많습니다. 대출 한도가 줄면 집을 살 수 있는 사람도 줄어듭니다. 디에스알 규제로 대출 상환 부담도 어, 굉장히 커졌고요. 특히 이공삼공 세대는 더 심각합니다. 신혼부부, 생애 최초 구매자는 아예 기회 자체가 줄어드는 상황입니다. 이건 사다리 걷어차기가 아닌가요? 이런 비판이 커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번 대책 하나로 해결 안 되는 근본적인 구조, 바로 지역 양극화입니다. 서울과 지방의 격차, 강남과 비강남의 격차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강남과 비강남 아파트 가격 격차는 오억 원이었고, 어, 이천이십 년에는 무려 이십이억 원까지 벌어졌습니다. 강남 아파트는 철옹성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월급 모아서 접근하기엔 이미 너무 멀어진 현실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규제 말고 공급 확대, 세금 개편, 수도권 집중 해소가 병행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한국은행도 최근 지역인재 선발 확대 같은 구조 개편까지 제안을 했습니다. 이 대책, 주택시장에는 강한 제동을 걸었지만 상업용 부동산에는 다소 다른 움직임이 보입니다. 아직 상업용 부동산 대출 규제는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일 금융권에선 이미 법인 대출 심사를 엄청 깐깐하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수익이 나는 건물은 여전히 대출이 잘 나온다라는 겁니다. 임대 수익이 정상적이고 법인의 재무 상태가 안정적이면 대출 최대 한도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주택대출이 막히면 돈은 흘러갑니다. 주식, 상업용 부동산으로. 특히 과거에도 주택 규제가 강할수록 상업용 부동산 시장은 오히려 활성화되는 모습이 있었죠. 단, 예전과는 다른 점도 있습니다. 이제는 아무 건물이나 오르지 않습니다. 입지가 좋고 수익이 안정적인 알짜 건물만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또 요즘 트렌드는 숙박시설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부 변수에 민감하니 주의는 필수입니다. 자, 여러분은 이번 육이칠 대책 어떻게 보셨나요? 청년 주거 사다리 복원, 시장 안정화, 양극화 해소, 갈 길은 멀어 보입니다. 상업용 부동산시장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정확하고 날카로운 부동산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